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153 성경 통독은 146일차 되는 날입니다. 이제 꼬박 일주일 남았네요. 153일 동안 통독하는 이 모든 과정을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2장에서 6장까지, 디도서 1장에서 3장까지 읽게 됩니다. 디모데전서 2장에 보면 믿음과 착한 양심으로 굳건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가 있는데요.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간구는 탄원하는 것이고 기도는 비슷하지만 간청하는 것이고 특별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되고 도고는 중보하는 기도이며 이 모든 것 위에 감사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특별히 남자들의 기도, 여자들의 선행, 큰 배경에서 좋은 질서를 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남자와 여자의 분리 형태라 보시면 안 되고요. 이 다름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뜻을 이루는 협력하는 자로서의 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성도들이 공식적으로 모이게 되어 있는 예배에서 어떠한 자세로 있어야 할 것인가, 특히 여자들의 복장에 대해서 그때나 지금이나 사치스러운 것을 자제하며 단정한 차림으로 예배를 드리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뜻은 정숙함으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을 드러내는 것, 표현되는 것, 나타내는 것, 해산되는 것, 열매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입니다. 교회는 분명히 겉으로 나타난 표면이 아니라 그의 사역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초기의 교회의 조직의 의미는 어떠한 것이었는지 살펴볼 수 있도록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장로와 집사의 기원과 자격, 교회 안에서 교회의 일을 봉사하기 위해 뽑은 일꾼들은 누구를 어떻게 뽑아야 하는가, 자격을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두 가지로 크게 장로의 기원과 자격, 집사의 기원과 자격 이렇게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장로의 기원과 자격은 어떻게 될까요?
무엇보다 선한 일을 사모하는 사람, 사모한다, 간절히 바라고 애타게 찾는다. 무엇을? 선한 일을. 가만히 앉아있어 구경하는 사람이 아니라 선한 일을 찾아내서 일을 감당하는 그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하고요. 책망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죄가 공식적으로 드러난 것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술을 즐기지 않아야 하고 폭력적이지 않아야 합니다. 돈을 사랑하지 않아야 되고요. 새로 입교한 사람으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의 질서가 완전히 정착되어져 있어도 넘어지고 실수하기 때문입니다. 한 아내의 남편이어야 하고요. 절제하며 근신하며 아담해야 하고 나그네를 대접해야 하고 가르치기를 잘하고 관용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외인에게도 선한 증거가 있는 사람, 외인, 즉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그러한 선한 증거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집사의 기원과 자격, 단정해야 하며 일구이연하지 않을 것이며 술에 인박히지 않았어야 되고 더러운 유익을 탐하지 말아야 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여야 합니다. 시험하여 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합니다. 시험을 패스해야 되죠. 경건한 가정생활이 유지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모든 집사와 장로의 성경적 기준입니다. 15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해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라. 네, 하나님의 집에서는 행해야 됩니다. 서로 이해가 똑같고 기준이 똑같고 환경이 똑같은 교회 안에서 행하지 않는 사람이 교회 밖에서 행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교회는 실수해도 용서가 되고 잘못해도 덮어주는 그리스도 안의 형제 자매들의 모임입니다. 여기에서는 실수해도 괜찮은데 여기에서 실수를 만회하고 배우고 익히고 충실해진다면 교회 밖에 나아가 세상에서 이러한 일들을 만날 때에 실수하지 않을 수 있겠죠. 교회 공동체에 누구라도 인식해야 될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입니다. 사탄은 거짓의 아비입니다. 거짓의 아비라면 거짓의 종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1절에 보면 그 거짓의 종들이 믿음이 있었으나 믿음에서 떠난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본래 믿음이 없던 자들이 아니라 동일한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었는데 그 믿음의 공동체에서 떠난 자들, 거짓의 종들이라 말합니다. 그런가 하면 너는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라고 권면합니다. 차이가 무엇일까요? 거짓의 종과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거짓의 종은 양심의 화인 맞아 외식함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죠? 네, 그리고 혼인을 금합니다. 혼인하지 아니하려고 하는 이 시대에 혼인하지 않음에 대한 편리만 부각되어지고 혼인에 대한 사명이 가리워지는 이러한 악한 시대에 거짓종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거짓종은 음식물을 구별합니다. 그러나 믿음 있는 자는 믿음 없는 자를 위하여 음식에 모든 주신 것에 그저 감사함으로 먹으면 되죠. 좋은 일꾼은 어떤 사람인가요? 믿음의 말씀이 있는 사람이고 좋은 교훈으로 양육받은 사람을 말합니다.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153 성경 통독한다면 함께 통독할 수 있는 그러한 겸손이 있어야겠죠. 경건의 유익을 위해서 힘쓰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본이 되는 사람이어야 하고요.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는 그러한 사람, 좋은 일꾼입니다. 어떠한 은사든지 가벼이 여기지 않으며 계산하지 않으며 성숙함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내어 구원에 이르게 하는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좋은 일꾼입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악의 세력에 대하여 대항하는 훈련을 해야 하고요. 경건은 우리의 삶의 일부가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영향을 끼치는 그러한 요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입니다. 교회의 질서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는데요.
연로한 자들을 꾸짖지 말아야 합니다. 젊은이들에게는 형제에게 대하듯 하라고 합니다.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대해야 합니다. 깨끗하다는 것은 윤리적으로 성적으로 순결함을 말하죠. 과부들에 대한 구별이 좀 있는데요. 먼저는 참과부라 하는데 나이가 60이 넘은 그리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 도덕적 성품으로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는 사람, 돌볼 수 있는 자녀나 친척이 없는 사람을 참과부라, 온전한 과부라 이렇게 명명을 했습니다. 자녀가 있는 과부라, 남편과는 사별이든 했지만 자녀나 자손이 있는 사람, 그들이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있는 사람, 자녀가 있는 과부. 그 다음에 젊은 과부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60이 채 되지 않아서 재혼의 여지가 있는 사람은 과부의 명부에 올리지 말 것을 말합니다. 언제든지 신분의 변화가 있을 수 있을 테니까요. 장로에 대하여서는 치리하는 장로와 가르치는 장로 이렇게 구별하고 있죠. 공동체는 장로를 존경하며 지도자의 생활을 책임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명예를 지켜주는 것은 교회 공동체에 해야 할 마땅한 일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입니다. 당시에 만연했던 노예 제도에 대해서 그의 견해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본문에서뿐만이 아니라 노예 제도에 대해서는 에베소서와 골로새서 그리고 빌레몬서에서 이 문제를 다루고 있죠. 바울은 본문에서 종의 입장에서 문제를 다루고 있는 듯하지만 빌레몬서에서는 상전 주인의 입장에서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종은 상전에 대하여 거스를 것이 아니라 도리어 온전히 순종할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성도들 가운데 공존하는 종과 상전이 있을 수 있죠. 예를 들면 한 기업의 리더십과 사장과 아니면 그 사원이 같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죠. 그럴 때에는 가능한 형제와 같이 되라. 형제처럼 대하라는 것이 아니라 형제처럼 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1절과 12절에서 우리는 피하라, 따르라, 싸우라는 강력한 권고를 받고 있는데요. 마음에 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네, 디도서에 들어갑니다. 디도서는 교회 안에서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주 간결하고도 파악하기 쉽도록 추천하고 있는 내용, 디도서입니다. 디도가 사역했던 그레데섬은 사도행전 2장 11절 보면 오순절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기적 같은 복음의 확장, 즉 방언을 통한 복음의 새겨짐과 이 확장이 이루어졌을 때 그레데에서 온 사람들이 그때에 받은 복음을 가지고 그레데로 돌아가서 세워진 공동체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그레데는 주변에 거짓말하는 사람들이라는 별명이 받을 만큼 죄의식 없이 거짓말을 일상적으로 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런 문화를 경험한 바에 의하면 거짓말을 어렵지 않게 하는 사람들 속에서 지내보았는데요. 근데 악한 감정을 가지고 악한 마음을 가지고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관계를 위해서, 분위기를 위해서, 그저 이 거짓말은 끔찍한 죄는 아닐 거야, 가볍게 이렇게 이야기하듯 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보았는데요. 그렇지만 복음은 분명히 진리이며 진실입니다. 선한 거짓말이라는 말이 있는데 선한 거짓말이 있을까요? 네, 거짓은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것은 거짓이 아니라 진리, 즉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레데 섬과 복음이 충돌합니다. 특별히 교회 공동체 속에서의 정의를 세우는 일은 쉽지가 않습니다. 바울 사도는 디도의 탁월한 성품과 그의 인성을 인지하고 그를 그레데 섬에 남겨두고 교회의 질서를 세우도록 합니다.
자, 디도서 1장을 보시면 1장에서는 대표적으로 장로와 감독과 불순한 사람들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독과 장로에 대해서는 디모데전서 3장에서도 이미 비슷하게 가르치고 있었죠. 비슷한 시기에 사역했던 디모데 역시 디도와 마찬가지로 비슷한 교회 내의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너무나 간절한 나머지 자신을 제외하고 모든 신앙 공동체와 성도들에게 그저 사랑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문에서는 악한 습관에 대해서는 엄하게 꾸짖으라 잊지 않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사랑으로 대하며 사랑으로 품어야 하지만 악한 습관, 즉 반복되는 악함이 나타날 때는 엄하게 꾸짖으라는 것이죠. 요즘은 이거 잘못 권면, 꾸짖기는커녕 권면했다가 오히려 크게 교회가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묻어놓고 좋은 것이 좋은 것이라 지나가기보다는 교회의 권위를 가지고 권면하며 꾸짖는 것이 맞습니다. 당연히 꾸짖는 것은 꾸짖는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변화되고 바른 믿음의 지체가 되게 하는 것이 목적이 될 것입니다. 권면과 꾸짖음으로 변화가 된다면 축복이죠. 더럽고 믿지 않는 사람은 오직 더러운 자기 양심에 머무르게 되겠죠. 네, 디도서 2장입니다. 본장을 읽을 때에 바른 것과 선한 것, 그리고 근신과 나타남의 단어에 유의하여 읽으시면 유익하겠습니다. 그레데 사람의 기질은 호전적이고 무절제하고 권유를 싫어하고 원망하고 술을 좋아하는 문화, 그란 속에서 복음을 붙들기 위해서 극단의 조치를 취해야 하고 지켜야 할 훈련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삶의 연습과 복종이요, 남을 존경하는 마음입니다. 이러한 도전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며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 위함이죠. 그 백성은 물론 이스라엘의 혈통을 넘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속량을 받은 모든 믿음의 백성을 의미합니다.
디도서 3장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러한 가운데 신앙의 공동체 교회인 그리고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말해주는데요. 하나님은 성도를 통해서 전달되는 메시지가 세상을 변화시키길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째는 교회 안에서 서로 다투지 말라. 앞에선 사랑하라. 여기서는 다투지 말라. 자기를 주장하고 언성을 높이고 다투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절제하도록 훈련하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선한 일을 위하여 마음을 합하고 기도하며 실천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모든 질서의 권세자들에게 복종할 것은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수고하셨습니다.